자, 오십육 번. 자, 세타랑 칠 세타가 일치한대잖아, 맞지? 그래서 쌤이 어떻게 표현을 했었냐면 이렇게 했죠. 그 동경이 똑같으니까 하나의 동경이 이렇게 있어. 이걸 알파. 그 다음에 똑같은 동경이 좀 떨어져 그릴게. 얘가 몇 바퀴를 회전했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왔다고 칠게. 쌤만 이해되나? 음, 근데 봐봐. 보통은 이 베타랑 알파를 쌤이 그때도 말했지만 더하거나 빼거나 그거밖에 없어. 무슨 말인지 알겠니? 음, 그래서 이 동경을 빼야 돼. 왜 빼냐면, 자, 잘 봐봐. 예언아, 이 베타라는 애는 몇 바퀴 회전했는지 모르는데 이만큼 갔지. 쌤만 이해돼요? 그 다음에 알파도 이만큼 갔지? 근데 두 동경을 더하면 이, 이 노란색이 얼마만큼 더 갈지를 몰라. 근데 확실한 건 이 두 동경이 똑같으니까 빼잖아? 빼잖아? 그럼 봐봐. 베타가, 베타가 몇 바퀴를 회전했는지 모르고 그 다음에 이만큼 더 갔어. 근데 이 각이 알파잖아, 이렇게. 쌤 말 이해되니? 응. 근데 여기서 네가 알파각을 빼버리잖아? 그럼 얘가 딱 이쁘게 사라지면서 요만큼만 남는 거야. 쌤 말 이해되니? 두 각을 더해버리면 몇 도가 아닌지 몰라. 근데 확실한 건 두 각이 똑같으니까 이 부분이 딱 빼버리면 이 노란 부분이 그냥 몇 바퀴 회전했는지만 나와. 쌤 말 이해돼요? 음. 그래서 이거를 빼줘야 돼. 뺀 게 그냥 바퀴수 이렇게 되는 거야. 회전수. 쌤 말 이해되니? 음. 그래서 거기 보면은 칠 세타, 세타 나와 있으니까 당연히 큰 각에서 작은 각을 뺀 게 얘가 육 세타인데 이 육 세타가 얘라고 이렇게 이렇게 푸시는 거야. 오케이? 근데 나 문제에서 뭐가 궁금해? 세타가 궁금하지? 육으로 나눠요. 따라서 세타는 자, 육분의 이엔파이니까 삼분의 파이 먼저 쓸게. 이렇게. 됐어? 음. 이제 궁금한 게 뭐야? n이 궁금하지. 근데 거기 책에 보면은 범위가 나와 있어. 구십 도부터 백팔십 도. 요렇게 나와 있어. 오케이? 근데 얘가 호도법이 아니라 도로 나와 있으니까 나도 얘로 도를 바꿀게. 파이에다가 백팔십 도 딱 넣으니까 얘는 육십 도 곱하기 n이야. 괜찮아요? 이해되니? 음, 음, 잘 봐. 그럼 어떻게 되냐면, 자, 얘가 구십 도보다는 크고요. 세타가 얘잖아. 육십 도 곱하기 n 백팔십 도. 됐어? 음, 근데 내가 지금 궁금한 게 뭐야? n이야, n. 이 바퀴수, 한 바퀴인지 두 바퀴인지 세 바퀴인지. 오케이? 음, 그래서 얘를 육십 도로 나눕니다. 너도, 너도, 너도. 쌤만 이해되니? 근데 예언이가 도로 나눌 땐 있잖아. 도가 사라져. 오케이? 도끼리 사라진다고. 그래서 얘는 어떻게 되냐면 육분의 구니까 이분의 삼, 그 다음에 여기 n, 그 다음에 여기는 삼, 요렇게. 쌤만 이해되니? 음, 그래서 n은 선생님은 그때 정수라 그랬지? 그러니까 이가 되는 겁니다. 괜찮아요? 음, 그래서 여기다 이 넣으니까 따라서 답은 백이십 도가 되는 거야. 오케이? 음, 그래서 답이 백이십 도야. 쌤만 이해돼요? 어, 오케이, 오케이. 질문 또 있어?
잠깐만, 이현아. 응. 우리 일단 강의실 좀만 옮겨서 좀만 쉬었다가 다시 하자. 알겠지? 응.
어, 어떤 책이에요?
안 알려줘.
아, 채점 안 해도 되는 거예요?
응, 내가 해줄 거야.
아, 예.
서연이는 오늘 못 보나?
네? 저요?
어.
저 지금 수업인데?
어? 안녕하십니까?
저 지금 수업이에요.
너 원래 오늘 여섯 시잖아.
오늘이에요? 아, 오늘 화요일이네.
어. 언제 할 수 있어, 그러면?
어, 내일이요.
그래, 그럼 내일 와야 돼.
네.
알겠지? 그래서 내가 이거 채점하고 음, 너한테 다시 알려줄게.
모르는 거 하나 있어서 빈칸 있어요.
음, 그러니까 맨날 이걸 다 찍으니까 너무 비효율적이라서 너네가 괜찮게 잘 푸는 거는 그냥 넘어가고 내가 이걸 보고 찍을 거야.
예.
쌤 말 이해되지? 어, 오케이, 오케이.
오늘 다 못 먹어가지고.
음, 오늘은 이제 어, 여기서 안 움직이고 이건 한 시간만 딱 더 하고 가면 안 돼? 괜찮아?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마지막 오 분, 오 분만 쉬어요. 음, 오 분만 쉬고. <clears throat> 딱 한 시간만 이제.